내가 군대 경찰기 하나, 아, 경찰기 하나 사어 미션 다 남은 돈좀줘어 까빠 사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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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AV, overhead. 저 위! 에와아 어. 네, 무시하자 먼저 가야겠네. c 아 개꿀이네. 야, 한 마리 들어오는 거 같은데. 아, 상에서 네. 나가고 있네. 저기다 먹었 어이, 둠범 제대로 하게 가냐고. 이리비도 떨어졌네. 어? 뭐야, 알아불라고줄 알았네 집이 아니야 이거 집. 집인 것 같아요. 어. 뭐야 지순아. 이거 들어갈게 그냥. 그 텐트 텐트 마을 쪽에서 전나하겠다전남이상대 여기다 급하게 안따라가야돼요 위에 위에 먼저 닫다 아씨발. 못잠지거든 화염소나지. 너 학회 었다나 갑파점 안에 들어나 장전 중안멸 났네 와이 총알 존나 부도가나 이거 거지야 어, 어, 어야 TV 들어갈까? 고고 계속 집에서 싸울 것 같은데, 저까지 갔으면. 뭐? 컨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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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택!

다 내려가. 무슨 쓰어지 야, 옥상 갔다 우리가야 돼. Less t h 내려오면. 옥상 가게다. 내가 막아야 되는데. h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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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스. 상대적으로 안 바퀴 돌지 않아요. 상대 피고 들어. 라요어 왼쪽. 아 왼쪽 바깥분다. 이렇게 괴롭혔지, 봐. 우리 옥상 바로 올라갈래 그냥? 커서. 얘네 2층에 있어. 우리 옥상 온다. 아 올라 옥상 올라온다. 정용 뿌릴게.

에너 y UAV, 알겠? 성재 수모. 오는 것만 봐, 오는 것만. 대각만 봐. 에이 관제탑 올라간다이 새끼 들가 <laughs> 씨발. 아 이거 전공 버치면은 차다리 꼭 봐야 되는데. r e p o s 아 원패물 가져올 거야. 희동 원패물. 거치하고 나

어디? 나 군소품 하나만 갈게 군소품에서 탄먹어탑 확인 나도내나놨어이 하나 올려야지 나어 살렸다 집새끼 오마이갓 나안 따먹히게 나블 많다 예. Yeah. 이 ㅅㅂ이 년들 꺼져 뭘 봐. 정말 존나 많아 이 새끼들아. 야, 또 관제터 올라가 미친 새끼들. 응. 양돌아, 나 계속 계속만 볼게 그냥. 와, 이렇게 올라 올라 이어 야, 올라. 집에 섰어 죽었어. 우리 리필 야무서포트또 있다 여기 아 사이즈 쏜다 나못 일어나 지금 무서워 야, 자꾸 반대 사 빨라 한다 이쪽이 Less than 60 seconds to exfil. 응, 음, 못잡아. 응, 음, 못잡아. 응, <laughs> 하긴. 음, 나 보고 있어. Less h a n e c o n d s to e x i l 밑에다 가라지. 쟤 가라지. 지 쟤들아, 이리 가 이리 가라지. 쟤들 이리 가라지. 쟤들아, 이리 아 이리 이이 아! 아아아 l 아아아아아 우주 방어에. <laughs> 애들이 응. 너네 텐트 보고 있을 때나 라디오 갖고. 가고... 애들 다 라디오만 봐. 신목기대. 다나이 <laughs> 하나니까 다나이 미쳐서 서로 싸운다고 아무도 안 놀라. <laughs>